한국불교 주요 종단 대표자들이 신년하례법회를 통해 국운융창 국민화합과 함께 불교의 자주권 수호를 발원했습니다. 조계종 25개 교구본사 주지 스님들이 이틀 앞으로 다가온 전국 승려대회에 적극 동참하기로 결의했습니다. 조명희 국민의힘 의원은 당 원내대책회의에서 종교 편향과 관련해 정청래 의원의 즉각적인 제명을 여당에 촉구했습니다. 문화재 보존관리와 활용에 지능정보화 기술이 도입되고 국외 소재 문화재재단이 기부금을 받을 수 있게 돼 해외 반출 문화재를 되찾는 노력이 탄력을 받을 걸로 기대됩니다. 출가한 스님이 92살 어머니를 모시고 떠난 여행기가 다큐멘터리 영화로 제작돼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월 19일 수요일 BBS 뉴스입니다. 한국불교 주요 종단 대표자들이 신년하례법회를 통해 국운융창, 국민화합과 함께 불교의 자주권 수호를 발원했습니다. 한국불교 종단협의회 회장인 조계종 총무원장 원행 스님은 정치와 종교가 각각의 영역에서 국민들에게 낮은 자세로 다가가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홍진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국불교 지도자들이 임인년 신년 하례법회에서 불교 자주권 수호를 다짐했습니다. 국민화합, 국태민안, 불교 중흥을 발원하는 자리에서 불교계 최대 현안인 종교 편향과 불교 왜곡을 근절하겠다는 의지가 모였습니다. 다종교사회 모범국가란 정체성이 지속될 수 있도록 정치와 종교가 각각의 영역에서 국민들에게 낮은 자세로 다가가자고 발언했습니다.
정치와 종교는 각각의 영역에서 국민께 낮은 자세로 다가가야 하겠습니다. 정치나 공공기관이 헌법 정신에 어긋나는 종교적 편향 사례들로 인하여 더 이상 불교계와 국민들이 혼란스럽지 않도록 다같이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참석자들은 코로나19로 인한 시대적 고난을 넘어 질병의 공포가 사라지고 새로운 일상이 전개되기를 서원했습니다.
우리 불자들과 국민 모두가 방역에 일사불란하게 동참하고 있으니 머지않아 질병의 공포를 극복하고 새로운 일상이 전개될 것이라 믿습니다.
국가의 새로운 지도자를 선출해야 하는 올해 국민들의 올바른 선택을 당부하며 불교 중흥의 과제도 점검했습니다.
불교의 자주권을 회복하는 것은 불자들의 몫입니다. 밝음으로 어둠을 몰아낼 수 있듯이 지혜로 마장을 물리칠 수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황희 문체부 장관이 대독한 축사에서 코로나19 방역에 줄곧 앞장서고 있는 한국 불교의 고마움을 전했고,
오늘의 위기를 극복하고 더 나은 삶으로 가는 길에 불교계가 변함없이 앞장서 주길 바랍니다.
이원욱 국회 정각회 회장은 저성장과 코로나 등 위기의 시대를 불교적 가르침으로 밝히자고 제안했습니다.
불교의 자비정신과 화쟁의 정신이 연등과도 같이 빛을 발하여 갈등과 분열의 어둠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각계 불자들은 한국불교 종단협의회 부회장인 홍파 스님의 신년 발언과 호명 스님의 축원에 두 손을 모으고 희망찬 새해 의지도 다졌습니다. 전국 승려대회를 앞두고 한국불교 지도자들이 다시 한번 불교의 자주권 수호 의지를 밝히면서 이제 한국불교 1번지는 태풍의 눈처럼 고요하게 막바지 대회 준비에 돌입할 것으로 보입니다. 조계사에서 BBS 뉴스 홍진호입니다.
조계종 25개 교구본사 주지스님들은 이틀 앞으로 다가온 전국 승려대회에 적극 동참하기로 결의했습니다. 종교 편향 근절과 불교 자주권 수호를 위해 먼저 스스로를 엄정하게 성찰하면서 법회를 여법하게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김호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임인년 첫 교구본사 주지협의회가 서울 조계사에서 열렸습니다. 전국 승려대회를 앞두고 결연한 종대적 의지에 분위기는 다소 긴장된 모습. 소속 정청래 의원 망언으로 불자들을 더욱 분노하게 한 더불어민주당에서는 국회 정각회장과 최고위원이 회의장을 찾아 연신 고개를 숙였습니다.
민주당과 불교계 그리고 문재인 정부와 불교계가 약간 틀어지게 된 이유 보면은 뭐 어디서부터 시작을 하겠습니까? 결국은 저희들의 잘못이고 불교계의 특히나 민주당 출신으로서 정각회장을 맡고 있는 저의 부덕의 소치가 워낙 큰 것 같아가지고 스님들께 항상 죄송하다라고 하는 그 마음을 먹고 있는데요.
교구본사 주지 스님들은 전국 승려대회가 종교 분리의 가치를 심어주고 심각한 사회 문제로 떠오른 종교 차별을 근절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불교 자주권뿐만 아니라 지금까지 불교에 대한 차별적인 분류가 홀대, 많은 제약적인 부분과 또 불편했던 부분들까지도 이게 또 정리할 수 있는 또 계기가 될 수 있는 또 새롭게 출발점이 될 수 있는 시간이 되지 않겠는가 생각이 듭니다.
협의회 참석자들은 오는 21일 열리는 전국 승려대회에 적극 동참하겠다고 결의했습니다. 이번 대규모 법회를 현 정부와 여당의 종교적 편향과 불교 폄훼를 규탄하는 것은 물론 내부 성찰의 기회로 삼자고 다짐했습니다.
우리가 규탄도 있고 또 서운함의 참회를 요구하는 부분도 있지만 스스로 우리가 지금까지는 늘 친정부적인 또 거기에 다루기 쉬운 단체로 오해하게 된, 인식하게 된 그 지금까지의 모습을 참회하고 앞으로는
다만 다음 달 말로 예고된 범불교도 대회는 정부 여당이 얼마나 근본적인 종교 편향 대책을 마련할지 여부에 달린 것으로 관측됩니다.
법무계대는 우리가 고민할, 논의할 필요가 이거 끝나고 논의하기로 했잖아요. 그런 이제 여지수가 있을 수 있잖아요. 예를 들면. 그렇지만 그때도 아무 진전이 없거나 나몰라라 하거나 아무 무슨 뭐 그 대안을 갖고 있지 않거나 그렇게 되면 우리가 하던 데 패턴대로 계속 가는 거였죠.
민주당 사 앞에서 시작된 수도권 사찰의 릴레이 항의 시위는 한파 속에서도 이어졌습니다. 도선사 화계사로부터 바통을 넘겨받은 봉은사 스님과 신도들은 정청래 의원의 사퇴와 민주당의 참회를 요구하면서 사회적 갈등을 조장한 책임을 져야 할 것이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BBS 뉴스 김호준입니다.
조명희 국민의힘 의원은 더불어민주당은 불교 무시, 종교 편향 행태에 공식 사과하고 정청래 의원을 즉각 제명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조 의원은 어제 당 원내대책회의에서 정부 여당을 향한 불교계 원성이 폭발하고 있는 상황에서 국회 정각회 수석 간사로서 한마디 하지 않을 수 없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조 의원은 문화재 관람료를 받는 사찰을 봉이 김선달에 비유한 정청래 의원의 발언을 망언으로 규정하면서 오랜 세월 자리를 지켜왔던 사찰들이 국립공원 부지로 사실상 강제 편입되면서 부득이 문화재 관람료를 받게 된 것임을 알면서도 특정 종교를 폄훼하고 갈라치기 하는 이유가 뭐냐고 꼬집었습니다.
불교계가 사과를 촉구할 땐 무시하다가 대선을 앞두고 여론이 악화되니까 이제 와서 엎드려 절받기식으로 사과를 하는데 이런 사과에 무슨 진정성이 있습니까? 사과할 거면 정청래 의원을 민주당에서 제명하라는 불교계의 강력한 요구입니다.
조 의원은 국민의힘은 종교 편향과 국민 분열을 조장하는 정부 여당을 강력 규탄하며 앞으로 국가 권력의 특정 종교 폄훼와 국민 분열을 없애기 위한 노력을 계속할 것이라고 약속했습니다.
일본 불교종단 진여원이 코로나19 극복을 서원하며 자비나눔에 동참했습니다. 진여원 상임이사 정경국원은 어제 조계종 총무원장 원행스님을 예방해 자비나눔 기금 1,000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원행스님은 기금 전달에 고마움을 표하며 우리 사회 소외된 이웃들을 위해 잘 쓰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자리에서 정경국원은 코로나 사태가 종식되면 원행스님을 일본 총본산에 초청하고 싶다는 뜻을 전했습니다. 기금 전달식에는 아름다운 동행 상임이사 일화스님과 진여원 부산정사 영준국원 등이 동참했습니다. 불교 문인의 등용문인 불교신문 신춘문예 시상식이 한국불교 역사문화기념관 접견실에서 열렸습니다. 조계종 총무원장 원행스님은 어제 시 시조 부문 구지평 씨, 단편소설 부문 박문우 씨, 동화 부문은 한상희 씨 등 신춘문예 당선자들에게 당선패와 함께 상금을 수여했습니다. 원행스님은 글쓰기의 어려움을 극복한 당선인들을 진심으로 축하한다며 앞으로 좋은 글로 불교문학 발전에 힘써달라고 말했습니다. 불교신문사는 신춘문예를 공모한 결과 시 시조 1,700여 편을 비롯해 단편소설 100여 편, 동화 100여 편, 평론 10여 편 등 국내외에서 2,000편가량의 작품이 접수됐다고 밝혔습니다. 1964년 시작된 불교신문 신춘문예는 불교계뿐 아니라 우리나라 신인 문학인 등용문으로서의 높은 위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온라인 디지털 물결 속에서 문화재 보존관리와 활용에 지능정보화 기술이 도입되고 국외 소재 문화재재단이 기부금을 받을 수 있게 돼 해외 반출 문화재를 되찾는 노력이 탄력을 받을 걸로 기대됩니다. 문화재청이 이 같은 내용을 담아 개정한 5건의 법률안을 어제 날짜로 공포했습니다. 박성용 기자입니다.
먼저 새로 바뀐 문화재 보호법에는 대규모 감염병 대책과 4차 산업혁명 대응 방안이 담겼습니다. 코로나 장기화에 따라 문화재 시설과 구역에 대한 위생과 방역사항 등을 아예 문화재 기본계획 수립 단계에 포함해 효과적으로 대응하도록 했습니다. 또 사회 전 분야의 디지털 대전환에 맞춰 문화재 보존과 관리, 활용 등의 지능정보화 기술과 정책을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문화재 데이터의 체계적 축적, 관리, 이용 관련 사업을 추진하고 문화재 지능 정보화를 위하여 문화재 지능정보 서비스 플랫폼을 구축 운영할 예정입니다.
여기에 국외 소재 문화재 재단의 유연한 문화재 환수를 위해 기부를 받거나 공로 기부자는 시상할 수 있는 근거도 마련했습니다.
이와 함께 고려와 백제, 신라와 가야 등 6개 권역의 기존 역사문화권 특별법을 개정해 만 역사문화권을 확대하고 중원 역사문화권과 예맥 역사문화권을 추가했습니다.
마한 역사문화권 범위를 충청, 광주, 전북 지역으로 확대하였습니다. 충북, 강원, 경북, 경기 지역을 포함하는 중원 역사문화권을 신설하였습니다. 이외에도 강원 지역을 포함하는 예맥 역사문화권을 신설하였습니다.
개정된 특별법은 또 역사문화권 정비위원회의 심의 절차를 간소화하거나 개발 허가도 일원화했습니다. 이외에도 무형문화재 보존법은 아리랑이나 김치 담그기 등 특정 보유자나 특정 보유단체가 없는 국가무형문화재는 전승 공동체를 두도록 개정됐고, 매장문화재 보호법은 국가나 지방자치단체도 지표조사를 할 수 있는 근거가 신설됐습니다. BBS 뉴스 박성영입니다.
동국대학교가 세계 1위 화장품 연구개발 생산기업 코스맥스와 산학협력 교류 협약을 체결하며 상생발전을 위한 협력을 다짐했습니다. 동국대학교와 코스맥스는 어제 동국대 본관 로터스홀에서 MOU 체결과 장학기금 전달식을 가졌습니다. 양 기관은 산학 공동 연구와 교육 지원 등을 통해 협력 체계를 구축하고 코스맥스가 주도하는 K-뷰티 분야 신제품 개발과 인적 교류를 활성화하기로 했습니다. 현재 코스맥스는 동국대 화공생물공학과와 손을 잡고 디스플레이 화상 속 얼굴에 립스틱을 바르면 실제와 같은 발색이 나타나는 등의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 앞으로 불교 문화 소재를 활용한 전통 화장품 개발과 건강식품 등으로 연구 분야를 확대할 예정입니다. 윤성희 동국대 총장은 동국대와 코스맥스 간 다양한 형태의 협업이 가능할 것이라고 말했고, 이경수 코스맥스 회장은 동국대 불교적 자산이 K-뷰티의 스토리텔링을 풍부하게 해줄 것이라고 화답했습니다. 이경수 회장은 학교와 기업이 산업에 기여해 이익이 나면 학교에 다시 되돌려주고 그렇게 성장한 학생들이 기업으로 진출하는 게 진정한 산학협동이라며 동국대 장학금 1억 원을 전했습니다. 출가한 아들이 92살 어머니를 모시고 떠난 여행기가 다큐멘터리 영화로 제작돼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올봄 극장 개봉 예정인 영화 불효자가 관객들 가슴에 감동을 전하며 흥행이 기대됩니다. 정영석 기자가 전합니다.
아들 이름이 지금은 마가생이고 그때는 화식이라 그랬나?
출가 후 40년 만에 92살 노모를 만난 마가 스님. 늙고 작아진 어머니의 모습을 보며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짐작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이별을 준비하는 모자간의 마지막 여행이 시작됩니다.
고맙습니다, 스님.
그래요. 저도 고마워요, 어머니. 이렇게 살아 계셔 주셔서 고마워요.
수박을 쪼개 만든 모자를 나눠 쓴 어머니와 아들, 계곡물에서 물장구도 치며 좋은 추억을 쌓아갑니다. 즐거운 시간도 잠시, 어느새 밭고랑처럼 깊게 패인 주름살을 보면 속절없이 서글프기만 합니다.
이렇게 제 곁에 있어서 고마워요.
스님 덕에 이러고 나와서 구경도 하고 그렇게 좋지. 고맙다는 말을 내가 해야 돼.
아니요, 고마워.
영화 불효자는 천년의 세월을 간직한 유네스코 7대 사찰과 전국 교구본사 여행기를 담아냈습니다.
나는 지금은 깨끗한 산에 가서 다 놓고 헐헐 치워 다닐란다고.
2년간 여행을 동행하며 광활한 자연과 함께 어머니와의 애틋한 사랑이 오롯이 담겼습니다.
가족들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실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고요.
마가 스님은 영화를 통해 어쩌면 그동안 만져보지 못한 어머니의 손을 오래 잡고 또 함께 걷고 싶어 했는지도 모릅니다.
어머니랑 단순한 여행을 하고 싶었고, 이 영화를 통해서 마음속에 들어있는 어머니, 또 마음속에 관세음보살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고요.
60분 분량의 영상으로 제작될 불효자는 올봄 전국 8개 도시 극장에서 상영합니다. 멈추고 싶은 어머니와 스님의 여행기가 조금씩 관객에게 다가가고 있습니다.
저의 어머니와 지구별 마지막 여행을 떠납니다.
BBS 뉴스 정효석입니다.
조계종 포교사단이 임인년 새해를 맞아 코로나19 시대 포교 활성화 방안을 집중 논의했습니다. 조계종 포교사단은 용인 문수산 법륜사에서 2박 3일 일정으로 불교 리더십 강화를 위한 임원 워크숍을 개최했습니다. 워크숍에는 제12대 김영석 포교사단장과 각 지역단장 등 27명이 참석해 전 조계종 문화국장 해조 스님으로부터 법화경 법문을 들었습니다. 또 코로나19 시대 포교 전략과 포교사로서의 사명감을 되새기는 시간을 가졌고 용인 문수산 법륜사 주지 현암 스님은 발전기금 500만 원을 포교사단에 전달했습니다.
이 워크숍을 통해서 다시 한 번 더 부처님의 올바른 가르침을 잘 실천해서 수행할 수 있는 행복한 불자, 행복한 포교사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들도 더 수행.
현재 이르러서 종교가 편향되고 불교가 왜곡되는 현 작금에 이르러서 사실 우리 종단의 외호소로서 그 망언에 정청래 의원의 망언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조계종 포교사단은 지난 2000년 1,200명 포교사들과 함께 출범해 현재 서울지역단을 비롯해 전국 13개 지역단에서 5,000명의 포교사들이 활발한 전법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조계종 제23교구 본사 관음사 불교대학 33기와 대학원 15기 졸업식이 불교대학 교육관에서 열렸습니다. 졸업식에는 관음사 불교대학 33기 과정을 마친 38명이 졸업장을 받았고, 대학원은 경전연구반 38명, 전통사경반 28명이 각각 졸업했습니다. 졸업생들은 불교대학의 발전기금 250만 원을 전달했고, 전통사경반 졸업생들은 2월 12일부터 17일까지 제주도 문예회관 제3전시실에서 사경작품 전시회를 열기로 했습니다. 이로써 관음사 불교대학은 지난 2000년 개원 이래 3,500여 명, 대학원은 311명의 졸업생을 배출하게 됐습니다. 졸업식에는 관음사 불교대학장 허운스님, 부학장 재량스님, 보현사 주지 자경스님, 김문자 23교구 신도회장, 윤두호 BBS 제주불교 방송사장, 김희연 제주도의회 길상회장, 이명직 포교사단 제주지역단장 등이 참석했습니다. 이어서 꼭 짚어봐야 할 공감 뉴스들을 모아봤습니다. 오늘의 알찬 뉴스입니다. 전북 익산의 대표적 관광지인 미륵사지 관광지 조성 사업이 16년 만에 마무리됩니다. 익산시는 미륵사지 인근 10만 8천여 제곱미터 부지에 총 386억 원을 들여 전통문화체험관을 비롯해 관광안내소, 주차장, 녹지공간, 광장 등의 다양한 편의시설을 이달 말까지 조성한다고 밝혔습니다. 전북 완주군이 후백제 문화유적 15곳을 확인하고 발굴 조사 중인 걸로 파악됐습니다. 박성일 완주군수는 국회에서 열린 후백제 역사문화권 지정을 위한 토론회에 참석해 후백제 문화유산 현황 파악을 위한 전수조사 결과 봉림사지와 용계산성을 포함한 유적 15곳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경기 고양시 덕양구에 소재한 행주산성이 설 연휴 기간 전면 개방됩니다. 고양시는 지역 명승지인 행주산성이 시민 휴식처로 인기가 높고 지역경제 활성화에 크게 기여하는 점을 고려해 이달 29일부터 다음 달 2일까지 관람객 입장을 허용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국내 30여 개 불교 종단이 참여하고 있는 한국불교종단협의회가 어제 신년하례법회를 열었습니다. 2년 만에 열린 종단협 신년하례법회 화두는 오는 21일 치러지는 전국 승려대회였는데요. 끊임없이 반복된 종교 편향과 불교 왜곡을 이번 전국 승려대회를 기점으로 근절하겠다는데 범종단적 의견이 모아졌습니다. 이번 전국 승려대회는 불교 자주권을 위한 여론을 결집하는 건 물론 흩어진 각 종단을 단합으로 이끄는 계기도 될 걸로 기대됩니다. 이상으로 1월 19일 수요일 BBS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